안녕하세요. MK 이미경입니다. 저는 지금 스페인에서 1박 2일 동안 학술 컨퍼런스를 마무리했습니다. 정말 고된 일정이었고 굉장히 빠듯한 일정이었습니다. 저희는 한국에서 에스테틱에 있는 저희들만 매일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부하나 싶었는데 전 세계의 닥터들과 같이 있어 보니 이분들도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아주 굉장히 빡센 일정으로 학술 컨퍼런스를 개최하는 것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한국에서 제가 늘 교육할 때 많이 쓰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는 낮은 나무에는 따먹을 열매가 없다고 합니다. 특히 우리 에스테틱 업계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데 누구나 딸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이런 피부관리에는 이제는 큰 돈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학술 컨퍼런스를 통해서 특히 왜 토스카니라는 브랜드에 전 세계의 닥터들이 열광하고 집중하고 있고 피부관리 학과에서는 대학에서 왜 이것을 교재로 쓰고 있는지를 이번에 정말 실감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잠깐 보시다시피 이 교재는 닥터들이 지금 연구하고 있고 쓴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는 교재입니다. 이 교재에는 토스카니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닥터들이 연구한 사례나 피부 개선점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모든 것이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번에 저희도 돌아가면 이 교재를 잘 번역을 해서 한국에 계신 원장님들께서 어려운 피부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은 아마 비슷한 화장품은 저희 주변에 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모양은 이런 타입의 이런 타입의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토스카니는 이 앰플을 직접 따서 닥터들은 바로 주사기에 넣어서 인젝션을 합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번 학술 컨퍼런스에서 보니까 완전 피부를 만들어가는 이런 결과들을 저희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. 또 한국에서 가장 어려워하고 있는 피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멜라 기미 쪽입니다. 기미 쪽에는 특히 토스카니에서 스팟아웃이라는 전문 상품이 있습니다.
이 상품은 실제적으로 닥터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지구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기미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말합니다. 아마 접해보신 원장님들은 조금 더 인내력을 가지고 이 상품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임상을 내보시면 아마 샵에서 우리가 모든 고객들을 대할 때 조금 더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대단한 토스카니의 그 위력에 다시 한번 겸손해지고요. 실제적으로 이제는 조금 더 우리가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번 학술 컨퍼런스를 통해서 제가 하게 된 생각입니다. 한국에 돌아가면 더 많은 이번 학술 컨퍼런스를 통해서 배웠던 것들을 많은 솔루션들을 좀 제시하려고 합니다. 특히 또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피부 습진, 또 건선 피부, 또 아크네를 동반한 아토피, 이런 실제적으로 화장품의 개념을 좀 넘어선 메조테라피의 본질을 제대로 이번에 토스카니를 통해서 배웠고 돌아가서 많은 건강한 솔루션들을 많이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들 경기가 어렵다고 힘들어 하실 때 토스카니를 통해서 많은 좋은 해답들을 찾으시고 비즈니스 성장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